역뒤를 물어 한번 꽂아주고 이런 거 한번 필요해요. 템하면서. 아니 뭐 아이템 좀 강의해드려요. 제 수업 들으려면 좀 빨리빨리 쫓아오셔야 되는데 들으신다 하면은 뭐 제가 뭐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도 아이템 잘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. 어. 템 강의해드릴게요. 출, 에, 템은 일단 출부가 중요합니다. 요렇게 오른쪽 일 번 내꺼 부스 쳐주고 역뒤를 물어 한번 꽂아주고 이런 거 한번 필요해요. 템하면서. 아시겠죠? 참고하시기를. 자, 일단 물은 뒷순위에서 한번 챙겨주고요. 부스 갈아주고 필요 없는 템 써주고 템 바로 갈아주고 쉴드 이럴 때 필요합니다. 일 등 속, 어, 잠궜다 이거. 아, 우리 팀 잠궜다. 미안. 아무튼 띄워주고. 이게 어려워요? 여기까지 못 따라온 사람 있어요 혹시? 잠금 있고 이럴 때는 팀 템을 봐줘야 돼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팀 템을 잘 봐요. 번개 먹었잖아 지금. 이 사람이 뒤로 내려가는 것 같다. 그럼 바로 잠가줘. 바로 지금이야. 지금 잠가줘. 그러면 번개를 쏘겠죠? 뒤에서 한번 쏴주고 꼴도 한번 쏴주고 못 올라오게. 아커 나왔는데 한번 돌려주고 물 한번 조심해주고 여기 사이드 타주고 천! 아, 천 안 쓴다 그냥. 잠번 해주고 우리 잠번 들어갔어요. 빨미 뜨면 뜨면 이겨. 아, 우리 나이스. 이러면 이겨요. 예, 잠번 해주고. 여러분들 개차 킥 안 나가는 법 팀 템만 보면 될 듯. 지금부터 제 운영을 한번 해볼게요. 하나 쏘는 척 찝고 있다가 빨미 나이스. 한번 밀어주고 한 번 더 밀어주고 여기서 가는 척 인코스 한번 막아주고 이렇게 뒤에 꽂혔고 일미 한번 쏴주고. 잠깐만요. 잠파 나이스. 따세 임마. 아 까비. 아 야, 뒤에, 야 앞에 하나야. 어떻게 좀 해봐 뭐 좀. 나이스. 좋았다 우리 팀.
아, 좀 어려운데? 어, 머리, 머리 한번 기대해주고.
교수님, 저 이 년째 재수강 중인데 배급.
음, 네. 아니, 이걸 못 따라온다고? 수업 진도를? 이거를 못 따라와? 그러면은 천천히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한번 박혀주는 것도 전략이에요. 뒤에서 템 먹고 가는 거, 이렇게 하는 거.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여기서 잠이 내가 맞아줄게. 좋았다. 자, 그럼 저부터 할게요. 잠갔어, 번개. 야, 내가, 아, 나부터잖아. 아. 아. 어, 이거 내가 일 등인 듯? 아, 한 번만 뛰어놓으면. 됐다. 야, 해봐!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제 운이 안 좋았던 게, 뒷순위에서 부스 하나라도 나왔으면 이게, 아, 이겨주는 건데. 자, 여기서 우주 한번 쏴주고 잠궈 주실래요, 혹시? 일, 이 등 뛰어났어요, 일단. 오른쪽 빠 있고요, 우리 팀. 템 챙겨갈게요, 저는. 나이스, 콘칩. 아, 이거 내가 일 등이다. 그러니까 매드무비 찍어서 유튜브 쇼츠로 올릴게요. 브금 깔아주세요. 프로게이머의 아이템전 이기는 법 해가지고. 아, 잠궈준 거 나이스였다. 잠궈 없었으면 내가 자석으로 이기려 했는데. 아, 근데 이런 거에 오하지 말라니까요. 아니, 당연한 걸 한 것뿐인데 왜, 왜 오를 합니까? 당연한 걸 한 것뿐이야, 나는. 아, 이겼으니까 캠 한번 켜줘. 이제 밸런스 너무 좋다. 이기고 지고 이기고 지고 해가지고 상대팀 약간 의욕 생겼을 거야, 지금.